저한테 있어서 예술이란 삶을 살아가는 그 자체라고 생각하거든요. 나의 존재 가치, 삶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나가야 되는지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주변 환경과 사회와 관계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관찰을 하고 고민을 하고 질문을 던지고 이런 과정에서 작업을 해왔던 것 같아요. 이번 전시 작품은 특히 이제 제가 최근에 많이 고민하는 부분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다가 장자의 철학을 다시금 접하게 됐어요. 장자의 철학이란 것은 굉장히 심오하고 광범위하지만 우리 삶 속에서 다 있는 이야기거든요. 제가 너무 자연을 좋아하고 가꾸기도 좋아하고 매일 아침 일어나서 발견하고 느끼는 아주 미미한 조그만 변화들, 미미한 변화들까지 관찰하는 것이 이 자체가 예술이구나 이런 것을 깨닫는 나이가 된 것 같아요. 내가 일상생활에서 경험하게 된 조그만 어떤 만남, 꿀벌의 죽음, 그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꿀벌이 입에서 내뱉는 한 방울을 목격하게 된 거예요. 그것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큰 대의나 어떤 큰 목표나 뭐가 크고 작다는 비유를 할 것이 없다. 모든 것이 다 동등하다. 그리고 어떤 면에서 생각하면 그냥 다른 입장이다. 바람이 되어라는 설치 작업에서도 이 작업이 하나의 작업으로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공간 안에서 유기적으로 서로 전체적으로 호흡할 수 있는, 제가 바람의 소리를 만들려고 좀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그 바람 소리가 전체적인 영상이나 전체적인 공간에 어우러질 수 있는 큰 흐름이 되어줘서 관객들한테 전달되기를 바래요.
저는 요새 어떤 독서의 매력에 좀 많이 빠졌어요. 공부하면서 아, 내가 다시 공감하고, 그리고 아, 이런 좋은 사유와 내용은 내 작업으로서 좀 어떻게 승화시킬까. 근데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제 작품에서도 어떤 텍스트가 많이 등장하는 이유가 시각적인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걸 느꼈기 때문에 텍스트를 많이 쓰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글을 쓰는 노력을 많이 해요. 그것들이 정리되면서 어느 순간 이미지화된, 그러면 여기에 필요한 매체들을 활용해서 이제 시각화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참 미디어 아트에 대한 공부를 할 때는 기술과 예술의 만남 이런 것에 대한 관심도 많았고, 그것을 배우고 익히고 표현하는 것에 굉장히 많은 시간과 이런 노력을 했다면, 지금은 어떻게 보면 어느 한계점에 도달하지 않았나. 기술이 내가 궁극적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목표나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뭔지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고, 저조차도 그걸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내가 꼭 어떤 위대한 예술가가 돼야지, 뭐가 돼야지 하는 생각보다 그날 그날 그걸 하면서 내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생겼거나 아니면 뭔가를 하고 싶었다. 그러면은 뭔가를 굉장히 몰입해서 할 수 있는 그 순간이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게 아마 어떤 면에서는 자유의 순간이지 않았나 싶어요. 제가 독일에서 15년 동안 작업한 작업들이 아직 창고 안에 있어요. 벙커 창고 안에 방 한가득이 담겨 있는데 매년 그곳을 방문해서 들여다보고 문 닫고 다시 나오고 막 그랬거든요. 수많은 나뿐만 아니라 수많은 예술가들이 그 수많은 그 창고에 가득가득이 물화된 작업들을 <laughs> 보관하고 있더라고요. 이것들이 다 무슨 존재이며 이 존재 가치들은 무엇이며 그것은 언젠가 그냥 사라질 것들이다라는 생각이 들며, 그래서 이제 빈 컨테이너가 된 거예요. 작가로서 그것을 비우고 싶은 그런 것에 대한 생각, 사유, 지금도 마지막 순간까지 분투하면서 내려놓고 버리기를 하려고 애쓰고 있고, 관객들도 편안하게 그냥 공기를 들이마시듯 와서 편안한 바람 소리 듣고 편안한 풍경과 내가 마주친 어느 소중한 순간들의 이야기들, 그리고 내가 사유한 작지만 조그만 사유들에 대해서 같이 공감하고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정원사가 되고 싶은 포부가 있는데 제가 한 뼘 난짓한, 이렇게 조그만 정원을 꾸리면서도 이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자연스러웠으면 좋겠어요. 모든 것이. 내가 작업하는 것도 억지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내가 정원을 가꾸고 정원의 그 잡초들마저도 하나의 구성원이듯이 그렇게 나도 이 사회에서 그냥 하나의 구성원으로서 자연스러운 존재가 됐으면 좋겠고, 아니면 같은 예술을 하는 후배들에게 영향을 주거나 좋은 얘기라도 한마디 해줄 수 있는 그런 선배로서 남고 싶습니다.